아유르베다 의학에서 수천 년 동안 사용되어 온 벨벳콩의 상위 열 가지 이점. 일반적으로 벨벳콩으로 알려진 무쿠나 프루리엔스는 인도 고유의 식물이며 인도 전통의학인 아유르베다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서양의 과학자들과 의사들은 이제 여러 의학적 및 심리적 상태에서 이 강력한 약초의 잠재적인 이점에 대해 진지하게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이 놀라운 제품의 상위 열 가지 건강상의 이점입니다. 일. 벨벳콩을 섭취하면 엘도파를 공급하고 기분, 웰빙 감각, 정신적 명확성, 더 나은 수면, 뇌기능 등을 개선하는 도파민으로 변합니다. 이. 테스토스테론, 정자를 생성시킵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의 성욕을 증가시킵니다. 남성의 다산 능력을 구축하고 정액량, 정자수 및 정자 운동성을 증가시키며 정력을 배가시킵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의 성욕을 증가시키는 데 매우 강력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무쿠나는 남성이 성적으로 더 오래 지속되도록 돕고 여성이 모유 수유를 할 때 수유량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에너지 증가. 사. 정신능력 향상. 오. 파킨슨병 및 우울증과 같은 질병들과 싸우는 뇌 활동을 증진시킵니다. 육. 근육량을 늘리고 근육과 신체 능력을 강화하는 데 사용합니다. 칠. 피타를 증가시키지 않으면서 소화를 돕습니다. 이 칠 번은 황금손이 번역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그냥 그대로 합니다. 원문을 제가 원하시는 분께 보내드릴 테니까 그 원문을 참고하셔가지고 어, 영어를 잘 하시는 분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팔. 점액식물의 털은 여러 종의 기생벌레를 성공적으로 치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 불면증 치료에 매우 도움이 되며 일반적으로 숙면을 취하게 합니다. 십. 인체 기능 모두에 대한 균형 조정, 매우 드문 경우입니다. 미얀마에서 찾아낸 벨벳콩은 그 효능이 무서울 정도로 뛰어나다는 평가입니다. 이 문서에 나타난 것 외에도 벨벳콩은 당뇨병, 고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화시키고 여러 종류의 암을 제압하는 마법의 콩으로 불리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직 보건당국에서 식용으로 등록해 놓지 않았기에 식용으로 수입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이런 좋은 효능이 있는 콩이라면 농업인들께서 재배를 해서 우리 국민들께 보급하는 것도 옳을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참고로 벨벳콩의 기막힌 영양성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용 벨벳콩 백 그램에는 다음과 같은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탄수화물 오십이 점 오육 그램, 단백질 삼십일 점 사사 그램, 지방 육 점 칠삼 그램, 섬유질 오 점 일육 그램. 식용 벨벳콩의 백 그램당 미네랄 구성, 검정색 콩을 가지고 검사한 겁니다. 칼륨은 천삼백사십삼 밀리그램, 칼슘 백사 밀리그램, 마그네슘 백구 밀리그램, 철분 칠 점 사칠 밀리그램, 나트륨 이십오 점 칠공 밀리그램, 인 삼백칠십육 밀리그램, 아연 십이 점 이이공 밀리그램. 여기서 주목할 성분이 마그네슘, 철분, 아연인데 당뇨병 치료에 매우 중요한 성분들입니다. 웬만한 식견을 가지신 분이라면 이 콩이 왜 당뇨병이나 정력정진에 대단한 효능이 있는지 짐작이 되실 것입니다. 이 글의 영어 원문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 카톡으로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